액티비티가 뭐야? 기억 안 나실 수도 있는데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릴게요. 줄 잡고 내려가는 거 할 거고요. 이렇게 잡는 게 아니고 내려갈 방향 요렇게 잡는 거예요. 호흡. 오케이. 자, 우리 여기 지금 방금 정원 선수 갔다 온 거 십사 점 이 미터 갔다 왔어요, 우리.
어, 네.
그리고 다이빙 타임은 사십삼 초.
네, 삼십 초.
여기 수심은 지금 삼십일 도 따뜻하네요.
네.
지금 수면 올라온 지 삼십사 초, 삼십오 초 지나고 있다는 얘기예요.
아,
내가 몇 미터에서 뭘 해야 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안 올려버리면 멘탈이 약해져 버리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저예요, 방금. 이게, 아, 나 십사 미터까지만 가, 가기로 했어 하고, 울리면 바로 올라가자 하는데, 이거 너무 깊은데? <laughs> 그냥 올라가. 근데 이 정도나 이상 만약에 들어간다고 제가 또 하면 지금보다 천천히 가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다음에 나 더 내려야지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이 수심을 반복적으로 꾸준히 육 회 정도는 간 다음에 다음에 이제 줄을 내리는 걸 권장을 하거든요.
네. 이십 미터 하면서 이번에 마스크 벗고 이거 불면서 한번 해볼게요.
어, 네, 좋아요.
조금 살짝 불편하고 이게 만지다 보니까는 막 물도 들어오고 이게 제가 어색했어가지고 그래서
맞아요. 마스크 잡고, 맞아요.
아, 오케이. 이렇게 해봐야 되겠어. 한 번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네.
갈 수 있는 만큼 가셔도 되고, 지금 충분히 컨디션도 너무 좋고 피지컬도 너무 좋으셔서.
알겠습니다. 아, 이거 이번에 이거 하려고 했는데 하다가 중간에 그냥 어, 집어치웠어요.
어떠셨어요? 집어치웠어?
그냥 집어치우고 그냥 익숙한 대로 해버렸어요. 아, 오늘 그만하고 싶은데?
보통 이제 다이빙을 할 때 하루에 백오십 미터를 넘지 말려고 하거든요.
아, 그렇죠?
네. 한 네 번 했나요? 팔십 미터 했으니까 많이 한 거예요.
오케이.
횟수는 초보자도 실력이 초보자가 아니야. 오케이, 우리 저쪽으로 나가실게요.
네.
호흡. 아이, 이렇게 맞아요? <laughs> 어, 너무 잘했어. 아, 근데
자, 오늘 한 게 스태틱, 수심, 다이나믹.
이 스태틱 가명.
네. 까지 세 개 한번 해봤습니다.
네, 엄청 잘한 거예요. 레벨 이인데 지금 엄청 잘하셨어요. 다음은 더. 근데 자꾸 빨리 집에 가고 싶다고.
빨리 집에 가야 될 것 같고
꼭 다시 만나요.
긍정적으로 한번 생각해볼게요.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